잘 구워진 스콘, 한눈에 봐도 너무 먹음직스러운데요. 맛은 어떨까요?
음, 음.
맛있죠?
마늘 바게트랑 비슷한데 그거보다 조금 더 촉촉해요. 이 스콘이 이렇게 마늘 향도 나고 풍미도 좋고 달달하고 폭신하고 부드럽고 이래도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또 마늘 스콘이라고 불릴 수가 있고, 저희 또 육종 마늘 사용했기 때문에 풍미도 강하고 또 단맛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저희 맛있죠.
음. 진짜 맛있네요.
네.
이번에는 감태 스콘입니다. 서산의 명물 감태를 듬뿍 넣어 만드는데요. 감태를 곱게 갈아 가루로 사용합니다. 육쪽 마늘 대신 감태가 들어가는 거죠. 마지막으로 풍미를 살려주는 펄소금을 뿌려 구워주면 되는데요. 감태의 새로운 변신도 기대해주세요.
감태는 좀 그 쌉싸름하고 그런 맛이 좀 있는데 이 스콘과 만나서 어떤 맛이 날지 너무 궁금한데요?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김과자 어, 맛이 날 거예요.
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한 입 먹자마자 감태 풍미가 퍼집니다.
음, 음, 바다향. 그게 엄청 강하지도 않고 딱 좋아요. 고소한 맛.
버터랑 이제 쌉싸래한 감태가 만나면은 감태의 쌉쌀한 맛이 조금 중화가 돼요. 씹을수록 단맛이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
네. 안 그래도 처음에 물었을 때보다 씹었을 때보다 계속 입안에서 녹으면서 먹으니까 맛이 좀 달라져요.
음. 어, 맞아요. 달달하고 고소하고 또 짭조름하고.
단짠단짠.
음, 맞아요. 단짠 단짠에 고소함, 고소함까지.
서산의 바다와 육지에서 재배한 육쪽 마늘과 감태, 부드럽고 고소한 스콘으로 변신했는데요. 여러분도 꼭 맛보시기 바랍니다.